오늘은 이 책에 있는 이야기를 잠깐 해볼까 합니다. 제가 서점에 가서 이 책을 우연히 펼치고 첫 장에 있는 글귀를 보고 너무 공감을 해서 바로 그냥 이 책을 사버렸습니다. Know more, make more, give more. 무슨 뜻일 것 같아요?
어, 책 제목이 돈이니까 돈에 대해서 좀 더 알고, 그 다음에 돈을 만들고, 그 다음에 좀 돈을 쓰자, 뭐 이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Know more, 더 많이 알아야 된다. 어, 세상이 아주 빠르게 바뀌었어요. 예전에는 강자가 약자를 지배하는 세상이었지만 지금은 빠른 자가 느린 자를 지배하는 세상이거든요. 그래서 빠르게 변하는 세상을 더 많이 알아야 돼요. Make more, 돈을 많이 벌어야 돼요. 특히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돈이 정말 중요한 거거든요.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에요. 그 다음에 give more, 좋은 데 쓰자. 베푸는 삶, 나누는 삶을 살자. 우리가 추구해야 되는 궁극적인 목표의 삶이 아니겠느냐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책에 있는 돈 이야기 한번 해보려고 해요. 이 책에 보면은 부자의 믿음과 가난한 사람의 믿음이라는 이야기가 나와요. 부다, 부자는 돈에 대해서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고 가난한 사람은 돈에 대해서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느냐에 대한 이야기. 한번 광구 씨는 부자의 믿음을 가지고 있는지 가난한 사람의 믿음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봅시다. 자, 가난한 사람의 믿음은 돈은 모든 악의 근원이다 라고 생각을 해요. 그럼 부자의 믿음은 돈은 모든 선의 근원이다 라고 생각을 해요. 광구 씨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때에 따라서는 선이 될 수도 있고 악이 될 수도 있다. 중립적인 정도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쓰이는 목적에 따라서 악이 되고 선이 될 수도 있겠죠. 나쁜 목적으로 쓰이면은 뭐 쾌락을 추구한다든지 아니면 남을 해치는 그런 목적에 돈을 쓴다든지 뭐 권력을 추구하기 위해서 돈을 쓴다든지 이러면은 돈이 악이 될 수도 있겠죠. 근데 목적이 선에 쓰인다라면은 아픈 사람의 병을 낫게 해줄 수도 있겠죠. 굶주린 사람에게 양식을 줄 수도 있겠죠. 남을 도와줄 수도 있겠죠. 세상을 이롭게 할 수도 있겠죠. 근데 부자들의 믿음은 돈을 선의 근원이다라고 생각한다라는 거예요. 음, 또 봅시다. 가난한 사람의 믿음은 돈을 벌기 위해서 돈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부자는 돈을 벌기 위해서는 아이디어, 에너지, 서비스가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광우 씨는 어떤 것 같아요?
어, 이것도 사실은 좀, 좀 중간인 것 같은데, 돈이 있어야 또 돈을 벌기도 하고 좋은 아이디어가 또 돈을 많이 벌게도 해주기 때문에 어, 저는 중간인 것 같습니다.
어, 일리가 있는 이야기예요. 돈이 돈을 번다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그죠? 어, 맞는 이야기예요. 그렇지만 제가 아는 부자들의 대부분은 자수성가형 부자예요. 처음부터 돈이 있는 사람은 없었다라는 거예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노력을 해서 돈을 벌어서 그 돈이 돈을 벌게 만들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부자들은 돈을 벌기 위해서는 돈이 필요한 게 아니라 먼저 아이디어나 에너지나 서비스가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우리 영업인들에게 돈을 벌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할까요?
영업력이 필요해요. 우리가 영업력을 갖추어서 돈을 벌어야 된다. 돈을 벌기 위해서 돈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어쩌면은 가난한 사람들의 마음이다라는 거예요. 난 돈이 없기 때문에 돈을 못 벌어라고 자위하는 거죠. 어, 자기를 합리화해버린다라는 거예요. 자, 또 봅시다. 가난한 사람은 부채는 나쁜 것이다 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어요. 부자는 부채는 좋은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요. 광구 씨는 어떤 생각이에요?
흔히 빚은 좀 좋지 않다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자, 사람들은 부채에 대해서 세 가지 태도를 가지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광구 씨는 어떤 유형인지 한번 보세요. 첫 번째 유형, 돈이 없는데도 계속 소비하면서 빚을 진다. 두 번째 유형, 빚을 만들지 않기 위해 감당 가능한 경우에만 뭔가를 사거나 투자한다. 세 번째 유형, 좋은 빚을 지렛대로 활용해서 소득을 창출해주는 자산을 산다. 어떤 유형에 가까워요?
저는 사실 모으고 이렇게 뭔가를 진행하는 편이기 때문에 두 번째에 가까운 것 같습니다.
어, 첫 번째 유형은 평생 가난하게 살 운명이에요.
다행입니다.
어, 빚을 계속 지고 어? 돈이 없는데도 계속 소비를 해서 빚을 자꾸만 지면 그 사람은 가난에서 빠져나올 수가 없는 유형이죠. 두 번째 유형은 아주 서민의 유형이에요. 서민으로서 살아가야 될 유형이에요. 어, 부자가 될 수 있는 유형은 좋은 빚을 지렛대로 활용해서 또다시 소득을 창출해주는 자산을 만든다라는 거예요. 레버리지라는 책을 읽어보면 세상에는 두 종류의 사람이 있다고 말합니다. 레버리지 하는 사람과 레버리지 당하는 사람입니다. 레버리지 하는 사람이 되지 못하면 레버리지 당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레버리지 하는 사람이 되어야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돈에 대해서 가난한 사람의 믿음을 가지고 있나요? 부자의 믿음을 가지고 있나요? 부자가 되기 위한 전제는 돈에 대한 부자의 믿음을 가지는 것부터입니다.
하석태TV 아직도 검색해서 보시나요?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매일 아침 여덟 시에 올라오는 영상들을 빠짐없이 보실 수 있습니다. 하석태티비는 영업인들의 성공을 응원합니다.